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이백사십 페이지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을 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수요예배에 함께 하신 여러분에게 풍성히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은 이 바울은 마치 누군가 대화를 하는 것처럼 이 말씀을 묘사하고 그렇게 서술해 나갑니다. 이 로마서는 예수님의 복음에 대한 그런 논리적인 또 믿음에 의한 그런 서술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로마서를 잘 우리가 말씀을 듣고 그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게 되면은 굉장히 논리적인 신앙 체계가 되어지는 것이죠. 내가 무엇을 믿고 어떻게 믿고 왜 믿는지를 구체적으로 우리가 알게 되는 겁니다. 이 앞서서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 아니하노니 라고 선언을 합니다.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죠. 듣고 있던 한 사람이 질문을 합니다. 당신은 왜 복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부끄러워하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자신이 손해를 볼까봐 복음을 부끄러워하는데 왜 당신은 부끄러워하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바울이 대답을 하죠. 왜 그런가 하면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이다 라고 그가 대답을 합니다. 또 묻습니다. 그렇다면은 어떻게 복음이 인간을 구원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묻죠. 바울이 또 대답을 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또 물어봅니다. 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까? 바울이 대답을 하죠. 로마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 하나님의 진노가 이 불의한 사람들, 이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 그리고 경건하지 않은 사람들에 대해서 나타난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 사람이 또 묻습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진리를 막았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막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이 로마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죠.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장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진리를 막을 수 있는가? 너희들이 하나님을 모른다고 하지만은 이미 하나님은 이 모든 자연 만물 속에 보이지 아니하는 모든 것들, 또 보이는 모든 것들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할 만한 것을 남겨두셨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분명히 이 만물에 하나님의 능력이 담겨져 있고 아름다운 자연을 볼 때마다 야, 이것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누가 만들었을까라는 자연스러운 질문이 나오면서 어떤 이 절대자에 대한 이 개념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핑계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 바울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는 길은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받아야 하고, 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야, 받기 위해서는 복음을 믿어야 되고, 이 복음을 믿기 위해서는 누가 전하는 복음을 들어야 됩니다. 이 복음을 듣기 위해서 나는 또 복음을 전해야 되고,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나는 빚진 마음으로 지금 로마에 가고자 한다라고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까지 우리가 말씀을 나눈 로마서 일 장의 흐름이 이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는 인간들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 또 그 진노로부터 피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를 오늘 이 말씀 속에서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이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은 이 로마서의 본론의 시작입니다. 앞에서는 그가 인사하고 여러 가지 복음에 대해서 자랑을 하고 나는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아 라고 말하면서 이 로마서의 본론을 시작하죠. 보통 우리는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그렇게 배웠습니다. 물론 맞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죠. 근데 대부분의 성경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의 사랑은 이렇게 나타났다, 하나님의 사랑은 이러한 모습이다 라고 말씀을 하는데, 이 바울은 로마서 이 첫 부분에서 한마디로 하나님을 진노의 하나님으로 표현을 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다시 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렇게 말씀을 하죠. 하나님으로부터 이 구원을 얻기 이전에 인간은 죄로 죽었고 본질상 하나님의 진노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날 때부터 죄성을 가지고 태어나고 안타깝게도 태어나자마자 이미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여져 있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것이죠. 근데 이 하나님은 죄가 있는 곳에 진노를 나타내십니다. 이 죄를 절대로 지나갈 수 없는 분입니다. 여기서 이 나타나다라는 시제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계속해서 죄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진노를 나타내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의로운 분입니다. 절대로 이 죄를 그냥 넘어가실 분이 아닙니다. 그냥 눈 감아 주시겠지, 그냥 지나가 주시겠지 하는 것은 우리의 바람이고 우리의 소원이지, 하나님은 절대로 이 죄를, 불의를 절대로 인정하지 않고 지나갈 수도 없는 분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인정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의와 죄는 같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절대로 죄를 용납하시지 않습니다. 이 하나님이 진노를 쏟으시는 죄 중에서 가장 먼저 나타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경건하지 않음이라고 말씀을 하죠. 이 경건하지 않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 하면은 예배 드리지 않는다, 뭐 이렇게 성경 말씀 읽지 않는다, 이런 것이 아니라 경건하지 않다는 것은 하나님이 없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이 없다는 것이죠. 그렇게 믿고 있는 겁니다. 성경은 그것을 경건하지 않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파괴되어 있는 상태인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이 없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파괴되어 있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이 원하, 무엇을 원하시는지 생각할 필요도 없는 것이고, 그는 하나님이 계심조차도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가게 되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그것이 바로 경건하지 않은 사람의 모습인 것이죠. 시편 오십삼 편 일 절을 우리가 함께 보면은 이야기가 좀 쉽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죠. 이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의 이런 모습들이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것이 곧 경건하지 않다는 뜻이고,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먼저 진노를 내리신다. 오늘 성경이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런 후에 그 다음에 어디에 대해서 진노가 나타나는가 하면은 불의에 대하여서 진노가 나타납니다. 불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니라 인간과의 관계에서 오는 그런 죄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계속되고 있죠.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지금 무슨 하나님의 진노가 임합니까? 마땅히 죽어야 할 죄인들이 잘 살아가고 있고 심판을 받아야 할 사람들이 뻔뻔하게 거리를 활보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훼방하는 이단들이 활개치고 있고, 근데 무슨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는 겁니까? 라는 질문을 던질 수 있는 것이죠. 괜히 하나님이 겁주시려고 하나님의 진노의 때가 있다고 그렇게 말하는 것 아닙니까? 라고 사람들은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 성경은 하나님의 진노가 이 죄에 대하여, 불의에 대하여 반드시 나타난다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단지 그 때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뿐입니다. 그때가 오지 않은 것뿐인 것이죠. 하나님이 참으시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은 그 때를 기다리고 계신 겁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진노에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 우리가 이것도 알 필요가 있죠. 가장 먼저 하나님이 직접 내리시는 진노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에 보면은 이 하나님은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이 성령을 속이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 죄를 지었을 때에 즉시 진노를 쏟아부으십니다. 그 자리에서 그들이 죽죠. 굉장히 특이한 경우입니다. 구약시대에는 이 하나님의 진노가 자주 나타나죠. 어, 율법에 대하여서 또 이 백성들의 그런 반역에 대하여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심판을 하십니다. 근데 이 신약에 들어와서 이 하나님이 직접 역사하시는 그런 모습들은 흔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 중에 나타나는 하나님이 직접 진노를 내리신 그 장면이 이 사도행전 오 장에 나오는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성령을 속일 때에 그때 즉석에서 나타나게 되죠. 이때 왜 그런 진노가 필요했는가 하면은 이제 성령의 역사가 시작되는 바로 그 첫 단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까지와 다른 새로운 시대가 열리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복음이 시작되었고 이제 우리 안에 성령이 임하셔서 그 성령의 역사가 시작되는 그 상황에서 이들이 그 첫 죄를 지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이 후대에 그런 교훈을 삼기 위하여서 아마 하나님이 그 자리에서 직접 진노를 쏟아부으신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다음으로 하나님의 진노는 어떤 모습이 있는가 하면은 포기입니다. 하나님이 포기하시는 진노이죠. 말씀을 보면은 내버려두다, 아까 제가 성경 봉독을 할 때도 이 내, 내버려두다라는 세 번의 말씀에 대해서 조금 강조를 했습니다. 세 번 나오는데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 또 이십육 절 이십팔 절에 내버려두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진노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손을 놔버리시는 것이죠. 이 포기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의 또 다른 모습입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뭔가 하면은 부모가 자녀를 돕다가 자녀들을 타이르다가 안 되면은 뭐라고 하죠? 아휴, 내 멋, 네 멋대로 해라 라고 그냥 놔버립니다. 마음대로 하라는 것이 우리 자녀들에게 자유가 아닌 것이죠. 네 마음대로 해라 그랬다고 그래서 와, 난 이제 자유다, 난 이제 내 마음대로 해야 한다라고 생각한다면은 그건 철이 덜 들었구나, 좀, 좀 이해력이 딸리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이것은 두려운 겁니다. 네 멋대로 해라고 하는 것은 포기가 아니라 두려운 것이죠. 진노입니다. 부모가 자녀들에게 행하는 책망의 표현인 것이죠. 마찬가지로 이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는 것은 절대로 인간에게 자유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폭풍 전야인 것이죠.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실 때 제일 두렵습니다. 아, 분명히 아, 내가 뭘 잘못하고 내 마음에 계속 걸림이 있고 아, 이건 아닌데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하는 그런 두드림이 있는데 이상하게 하나님이 아무런 말씀도 안 하실 때 사실은 깨어있는 사람들은 그때가 제일 무서운 겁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때는 빨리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죠. 빨리 내 안에 있는 성령의 음성을 듣고 빨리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는데 우리는 자꾸 버틸 때가 있습니다. 자꾸 견디면서 하나님 그냥 지나가 주시지요 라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것을 그냥 지나가실 리는 없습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까지 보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계속 내버려 두시기만 하는가? 계속 한없이 인내하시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상응하는 또 다른 진노가 있습니다. 로마서 이 장 사 절에서 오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같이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어, 내가 회개하지 않았는데도 이 하나님이 노하지 않고 벌을 주지 않고 그냥 용납하시는 것 같이 길이 참으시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은 참 인내가 풍성하신 분이야 하면서 우리의 마음은 어느 순간에 하나님을 멸시하게 된다는 겁니다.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냥 지나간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 진노는 계속 쌓여져 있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하나님은 계속 진노를 쌓아놓으시다가 결정적일 때 심판의 날에 쏟아 부으신다는 겁니다. 그때는 돌이킬 방법이 없습니다. 이 사람들은 죄를 짓고 탄로가 나지 않으면 아, 참 행운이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비밀이 영원하기를 바라죠. 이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사람 앞에서는 감출 수 있어도 이 하나님 앞에서는 감출 수 있는 게 없습니다. 하나님은 언젠가 그 죄를 드러내시고 진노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죄를 짓고 당당하거나 죄를 짓고 의기양양하거나 죄를 지으면서도 아무런 일이 없다고 그렇게 자만할 일이 아닙니다. 죄를 합리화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자신의 죄를 드러내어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자백하고 그렇게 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 이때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에서 우리는 벗어날 수가 있게 됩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불의에 대하여 진노를 쏟으신다고 하자 이를 듣고 있던 사람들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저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데요. 오늘 저는 처음 들었는데요. 저는 불신자 집안에서 태어났고 하나님을 전혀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은 당연한 것 아닙니까? 제가 알지도 못하는 하나님이 어떻게 저를 향해서 진노를 쏟으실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여기에 대해서 바울의 대답은 분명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죠.
뭐 피해갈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이미 우리의 속에 하나님이 심어 놓으셨다는 것이죠. 바울은 인간에게 본능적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지식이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또 그렇게 알 수 있게 지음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하죠. 그래서 지구상에 인간이 살았던 곳에는 어떤 똑같은 흔적이 있는데 어떤 것인가 하면은 종교의 흔적입니다. 어, 막 이렇게 세계 문명을 막 발굴하다 보면은 분명히 이것은 뭐, 뭐 신석기 막 구석기 이러면서 살아가는데 거기에는 무엇인가 이 절대자에 대한 그런 그림이라던가 절대자를 숭배했던 그런 제단이라던가 항상 이런 것들이 발견된다는 겁니다. 인간으로 태어났으면은 누구든지 그 마음속에 이 절대자, 뭔가 두려운 존재, 뭔가 이 세상을 다스리는 최고의 존재에 대한 그런 마음이 남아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표현하고 그것을 막 생각해 보다가 하나님을 만나면 다행인데 그것이 하나님인 줄 알지 못하고 그냥 뭐 자연적인 것들, 무서운 동물들, 막 커다란 짐승들 이런 것을 만들어 놓고 이것이 절대자가 아닌가 그러면서 섬겼던 그들의 모습이 있다는 것이죠. 하늘의 별을 보면서도 저 하늘이 절대자의 모습은 아닌가 하면서 동굴의 벽화에 별을 그려다 놓고선 거기에 숭배하는 그런 사람들도 생겨나는 이유가 바로 그 안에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세상에 태어나서 가르쳐주지 않아도 엄마를 찾습니다. 본능적으로 찾습니다. 그렇듯이 인간이면 누구나 본능적으로 영원을 사모하고 이 절대자를 찾는 그런 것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겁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에는 더 자세하게 그것을 말씀을 하죠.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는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아멘. 어, 이 말씀을 보면서 참 놀랍고 감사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면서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고 합니다. 또 사람들에게는 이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고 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죄로 타락하여서 죄 중에 있을 때에도 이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이 절대자를 그리는 그 마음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이죠. 근데 감사한 것은 또 뭔가 하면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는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우리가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을 당한다, 언제 어디서 이 세상을 떠난다 라는 것을 우리가 다 알 수 있으면 어땠을까요? 열심히 죄 지으면서 살다가 죽기 하루 전쯤에, 죽기 몇 시간 전쯤에 회개하고 그냥 천국에 들어가면 되는 것이죠. 세상에 그렇게 편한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이것이 사실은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그런 인생입니다. 여기서도 잘 살고 하나님 나라에서도 상 받고 싶은 거죠. 근데 그것이 항상 동일하게 같이 상 받고 같이 부요하고 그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서는 측량할 수 없게 하신 것, 이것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인 겁니다. 이 바울은 창세로부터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에 하나님의 능력 또 하나님의 신성을 드러내고 담아놓으셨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그 누구도 하나님이 없다고 핑계댈 수 없다는 것이죠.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을 다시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조금만 관심을 갖고 주위를 살펴보면은 이 하나님의 존재를 알고 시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인간은 하나님을 고의로, 하나님을 일부러 영화롭게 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그 두려움이 있는데, 그 뭔가 울리는 감동이 있는데 그거 다 무시하고 아니야, 그렇지 않아, 그럴 리가 없어 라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부인하는 것이죠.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는 그 모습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계실지도 모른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뭔가 이 세상을 움직이는, 뭔가 우리의 삶을 주관하는 무슨 힘이 있다고 분명히 느낍니다. 그것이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을 알지만은 하나님께를, 하나님께 영화롭게 아니하는 것, 우리는 그런 죄를 범하고 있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들의 모습이 어떨까요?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고 미련한 마음에 어두워졌나니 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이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않고 <clears throat> 감사하지도 않는 사람들의 결과는 어떤가? 그들은 마음이 어두워지고 어리석게 되어서 결국 무엇으로 가는가 하면은 우상숭배에 빠지게 됩니다. 이 우상숭배의 원인이 뭘까라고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인간의 욕망입니다. 인간의 욕심이 우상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렇게 말씀을 하죠.
우상은 욕망을 형상화하여서 섬기는 겁니다. 내 욕심이 어떤 형상화되어서 다른 것에 빗대어져서 만들어 놓고 그것을 섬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우상 숭배는 인간의 본능하고 맞아떨어집니다. 우상은 어쩌다 생겨난 것을 사람이 경배하는 것이 아니고 내 욕심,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얻기 위하여서 대체자로 내세운 것이, 내 마음을 대변해서 내세운 것이 우상이라고 하는 것이죠. 인간의 본능에는 음행에 대한 욕구가 있습니다. 이 욕망 때문에 사람들은 비너스 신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 신의 이름으로 정당하게 자신의 생각에 정당하게 음행을 저지르는 것이죠. 인간의 본능에는 돈을 추구하는 욕망이 있습니다. 이 욕망 때문에 사람들은 풍요의 신 바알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 놓고 그 바알을 섬기면서 그 바알이 풍성하게 하기를, 정말 많은 것으로 허락해 주기를, 물질이 많아지기를 그렇게 비는 것이죠. 우상 숭배에는 회개가 없습니다. 죄를 정당화하고 결국에는 타락하는 것이죠. 사람들은 근데 신앙을 떠나면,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면 모두 우상 숭배에 빠지게 되어 있고 그 다음은 타락입니다. 우상 숭배에 빠진 사람들의 타락하는 모습이 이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에 나옵니다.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 수군수군하는 자, 비방하는 자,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 능욕하는 자, 교만한 자, 자랑하는 자, 악을 도모하는 자, 부모를 거역하는 자, 우매한 자, 배약하는 자, 무정한 자, 무자비한 자. 어, 이런 모습들로 그 타락의 모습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결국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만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그렇게 살아가도록 옆에서 자꾸 이렇게 부추긴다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세상은 죄로 뒤덮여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죠. 하나님은 죄가 있는 곳에 무서운 진노를 반드시 쏟아내십니다. 그러면 인간은 영영 하나님의 진노 아래 죽어야 되는가 라고 한다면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또 사랑의 하나님이 아니시죠. 하나님은 인간이 하나님의 그 진노를 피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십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로마서 오 장 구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한참 설명을 한 다음에 나중에 그 피할 길을 알려주죠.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라고 말씀을 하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쏟을 진노를 십자가에 그 예수님에게 쏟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진노를 다 받으셨죠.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십니까? 라고 절규하는 그 목소리는 정말 버림받은 예수님이 예수님이 부르짖는 그 소리입니다. 예수님은 정말 버림을 받으셨죠. 어떻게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님을 버리실 수 있습니까? 근데 이 온 인류의 죄가, 그 진노를 받을 그 죄가 예수님께 덮어졌을 때, 예수님이 모두 그 죄를 짊어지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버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왜 하나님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예수님이 부르짖는 것이죠. 그 십자가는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진 자리입니다. 예수님은 그 모든 진노를 한 몸으로 다 받으신 분이신 것이죠. 근데 그 진노는 누가 받아야 될 진노입니까? 우리가 받아야 될 진노였습니다. 인간이 진노를 피하려면은 예수님을 믿고 그 십자가 앞으로 나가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고 십자가 앞으로 나가면은 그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날 길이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후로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으로, 때로는 연단으로, 그래서 이 성숙한 하나님의 삶으로 만들어 가시고 우리의 모든 길이 십자가를 향하도록, 우리의 모든 삶이 그 십자가를 기억하고 그 흔적을 남기도록 그렇게 만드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불의와 경건치 않음에 진노를 쏟으시는 분입니다. 오늘 넘어갔다고, 오늘 괜찮았다고, 오늘 아무렇지도 않았다고 여러분 죄를 품고 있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을 두드려 주실 때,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거리끼는 것이 있다고 알려주실 때에 그때 그것이 무엇인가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살 길입니다. 십자가는 모든 진노를 피할 수 있는 유일한, 정말 유일한 구원의 길입니다. 오늘 십자가 앞에서 여러분의 모든 죄와 모든 불의와 경건하지 않음을 해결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 앞에서 그 모든 죄를 해결받고 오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고 하나님이 들어 쓰시는 그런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